안녕하세요. goldenbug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원리는 중요한 과학적인 원리인데 뭐 내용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 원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문제를 풀 때 혹은 무엇에 대해서 과학적인 생각을 할 때 어떤 방향으로 접근해야 좋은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먼 바다를 항해를 할 때 중요한 게 나침반이잖아요. 그 나침반 역할을 하는 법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고등학교 물리 시간에 배우는 차원 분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합니다. 네, 차원 분석은 어, 몇 년에 한 번 정도 수능에 문제가 나오죠. 예, 근데 이제 그게 나오기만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쉽게 쉽게 문제를 풀어서 정답률도 높고 사람들이 어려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학교 교과과정에 나오는 내용만으로는 쉽지만 이게 그 중요한 이유가 그거 자체가 아니라 어떤 다른 뭐 그 물리적인 사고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문제를 풀 때 뭐 계산을 하는 도중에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시금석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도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제 기억으로는 학창 시절에 교과서에서 배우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 파인만이 쓴 책에서 이거를 읽은 것 같은데 그만큼 어, 언뜻 생각할 때는 뭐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을지 몰라도 꼭 알아둬야 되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좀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정평형과 불안정평형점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왼쪽의 그림을 보면은 오목한 부분에 구슬이 하나 들어있죠. 이 구슬을 이렇게 가장 낮은 곳에서 살짝 옆으로 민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다시 또르르 굴러가지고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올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 한 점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상태를 안정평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위치를 안정평형점이라고 하죠. 반대로 볼록 튀어나온 곳 위에다가 구슬을 올려놓으면은 이게 또르륵 굴러 떨어져서 옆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조금만 벗어나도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가지 못하고 굴러 떨어지는 거를 불완전 평형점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안정평형과 불안정평형에 대해서는 이해가 되시죠? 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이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여기서 이 볼록 튀어나오고 오목하게 들어간 곳에 있는 이것의 접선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접선의 기울기만큼 힘을 비례해서 큰 힘을 받게 됩니다. 자, 이 안정평형과 불안정평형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저는 항상 이 시지푸스 얘기가 떠오르더라고요. 시지푸스는 타나토스라는 죽음의 신을 막 가문의 신을 속이고 그다음에 다른 그 신들도 굉장히 많이 속이고 그랬죠. 살아생전에. 그러다가 이제 죽게 됐습니다. 죽게 될 때 그 자기 부인한테 그 자기 제사를 지내지 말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서, 네, 죽어서 이제 저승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저승의 신 하데스를 만났을 때 지금 그 자기 부인이 자기 제사도 안 지내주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가가지고 그 제사 지내게 이렇게 설득을 한 다음에 제사 지내준다고 하면은 되돌아오겠다라고 하고서 간 다음에 그냥 거기서 눌러 삽니다. 예, 되돌아온 생각이 전혀 없고 그냥 천수를 누렸고요. 나중에 이제 천수가 끝난 다음에 이제 죽은 다음에, 예, 저승으로 가니까 이제 신들이 노발대발하겠죠. 네, 그래가지고 이 사람한테 무거운 중형을 내립니다. 어떤 명벌을 내렸냐면은 산 꼭대기에 동그란 바위를 올려놓고 그 상태를 유지하라고 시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제 과학을 공부한 사람이니까 조금 전에 평형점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평형점 꼭대기에 잘 올려놓으면은 안 떨어지게 이렇게 잘 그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딱 한 번만 올리면은 그 다음에는 이것을 이제 굴러떨어지지 않게 잘 관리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손 안 대고 그냥 저 주변에 있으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기가 쉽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럴 것 같아요. 제 물리적 직관에 의하면은 그렇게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네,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양자역학에서 우리가 배우는 불확정성의 원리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물체를 한 점 위에 딱 위치시키면은 이거는 그 한 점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주변을 계속 돌아다닌다는 거잖아요. 불확정성 원리라는 게. 물론 이제 확률에 따라서 뭐 내 바로 앞에 있는 전자가 다음 순간에 안드로메다까지 갔다가 그 다음 순간에 뭐 다시 되돌아오기도 하고 뭐 그런 기묘한 일도 일어난다는 것을 예상을 하는데 예측을 하는데요. 불확정성 원리가.
어쨌든 그것이 어떠한 그 평형점에서 가만히 있지 못하고 주변을 이렇게 돌아다니게 만듭니다. 그게 그렇게 만드니까 이게 그 안정평형일 때는 상관이 없는데 불안정평형일 때는 그 평형점에서 살짝만 벗어나도 금세 이제 다른 곳으로 가버립니다. 절대 그 불완전 평형점에 위치할 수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양자역학에서는 불완전 평형점은 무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시지푸스에 내려진 형벌도 그거를 위에다 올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이 시지푸스한테 시킨 거는 그 동그란 돌을 계속 굴려서 꼭대기에다 올려놓아라 라고 시킨 건데, 어, 이거는 굉장히 쉬운, 그러니까 그 고전역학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쉬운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잘만 올려놓으면 되니까. 하지만 양자역학에 의하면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고 한순간도 그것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알베르 까뮈는 이 시지푸스의 형벌을 보고 뭐라고 그랬냐면은 자살하여 부조리하게 끝내거나 신에게 의존하거나 할 수 있는 한 영원히 바위를 밀어올려야 하는 인생의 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야, 그러니까 다른 무언가를 할 수 없이 이것만 전념해야 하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죠. 아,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인생은 정말 가혹한 것 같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문제가 있는데 바로 볼펜 세우기입니다. 볼펜의 뾰족한 끝을 판판한 책상에 이렇게 대고서 딱 놨을 때 각도를 잘 조절하면은 안 넘어가게 이렇게 딱 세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근데 실제로는 아무리 잘 세워도 5초에서 10초 사이에 무조건 다 넘어집니다. 왜 이렇게 넘어지느냐? 말씀드렸듯이 양자역학에서는 불완전 평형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점이라고 얘기했지만 이건 각도 문제예요. 각도 문제. 그러니까 아까 말할 때 여기서는 이 점을 가지고서 어, 위치를 가지고 점이라고 생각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 대신에 이제 그 각도를 가지고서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볼펜은 어떠한 경우에도 오래 세울 수 없다. 이게 지금 사진에 저는 이제 볼펜 세우기 하면은 이 사진만 자꾸 떠올라서 이 사진을 가져왔는데 박근혜 씨가 이렇게 그 뭉툭한 볼펜 끝이 아니라 볼펜 심을 책상에 딱 대고 딱 세는데 이게 딱 안 넘어갔다, 안 넘어간다 그러면은 아, 그럼 박근혜 씨가 우주가 나서서 박근혜 씨를 도와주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냥 그렇단 얘기입니다. 네, 이제 평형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이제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에 대해서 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전체 위치 에너지 최소의 원리라는 것은 어떠한 물체라든지 뭐 그런 게 모여가지고 계를 구성할 때 그 계의 전체 위치 에너지가 가장 낮은 상태로 바뀌려고 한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거는 우주가 만족하는 그 물리법칙 중에 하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결합 에너지가 줄어들면 그 결합이 어떻게 하느냐? 외부로 방출합니다. 열 에너지를 방출을 하거나 아니면 뭐 빛 에너지라든지 뭐 어떤 입자라든지 그런 형태로 방출을 하겠죠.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예가 몇 가지 있는데 제가 이제 써놓은 거예요. 사실은 모든 것이 다 여기에 이해가 되겠지만, 자, 몇 가지 예를 얘기하자면 물체가 중력을 받아 아래로 떨어진다. 양성자와 중성자가 강력에 합쳐져서 원자핵이 된다. 핵융합과 핵분열이 일어난다. 액체가 표면장력에 의해 둥글둥글한 모양이 된다. 전자가 전자기력에 의해 원자핵 주위로 끌려가서 원자 껍질이 된다. 이런 것이 모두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의 한 예가 되는 겁니다. 이거 하나하나의 예는 다 이미 알고 계셨죠? 근데 이것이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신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자꾸 착각하기 쉬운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물질로 꽉 찬 계에서 어떻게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가 나타나느냐 하는 건데, 예를 들면은 헬륨 풍선을 갖고 차에 탄 다음에 차가 출발하면은 우리는 본능적으로 모든 것이 다 뒤로 쏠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헬륨 풍선은 앞으로 가죠. 네. 이게 주변 공기보다 헬륨 풍선이 가볍기 때문에 힘 받는, 그러니까 가속되는 반대 방향으로 더 무거운 공기가 움직여 가면서 헬륨 풍선을 앞으로 밀어내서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원심분리기에 혼합물 넣고 돌리면 밀도에 따라 분리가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원래는 몇 가지 더 예를 들어놨었는데 너무 구체적인 것 같아서 요거 두 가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체 위치 에너지 최소의 원리와 평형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면은 파란색이 있죠? 네, 이거는 불완전 평형점을 얘기합니다. 두 개가 있네요. 네, 빨간 직선, 이거는 이제 안전 평형점에 대한 것입니다. 아, 참, 여기가 이제 이 가로가 위치고요. 세로가 위치 에너지입니다. 그러니까 위치에 따른 위치 에너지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떤 물체가 있을 때 물체가 받는 힘은 이 그래프의 접선의 기울기에 따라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는 녹색은 중립이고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여기 이 빨간 선이 가장 낮죠, 그래프에서. 이것을 바닥 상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보다 높은 빨간 선이 있는 곳, 여기와 여기 두 군데가 있는데 이것을 준안정 상태라고 합니다. 이게 중요하냐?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물체는 이제 요쪽 요 준안정 상태로 가거나 바닥 상태로 갑니다. 근데 이제 준안정 상태 가는 것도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바닥 상태로 가는 게 목표입니다. 하지만 바로 가지 못하죠. 왜냐? 요 언덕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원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DNA에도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계를 주어주면은 그 계를 우리는 그 계에 대한 정보를 얻으면은 그 계가 어떻게 변할지를 본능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역으로 그래서 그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를 깨닫는 게 굉장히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전체 위치 에너지 최소의 원리가 그 과학에 등장하게 된 것도 거의 현대 물리학이 만들어질 때쯤 돼서야 등장했습니다. 참 아이러니죠. <laughs> 쉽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깨닫지 못한다는 거. 뭐 이런 비슷한 거는 뭐 상대 속도 뭐 그런 개념이 있죠. 갈릴레이 상대 속도가 갈릴리가 깨닫기까지 엄청나게 긴 시간이 걸렸는데 그런 것도 다 누구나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이었죠. 자, 바닥 상태와 준안정 상태의 예를 한번 가져왔는데 수성의 공전주기와 자전주기가 3대 2라는 거, 목성과 토성의 공전주기가 2대 3이라는 거, 갈릴레이 위성 가니메데 유로파 2호의 공전주기가 1대 2대 4라는 거. 딱 보면은 좀 뭔가 세 개가 공통점이 있죠. 네. 자, 정수비라는 거예요. 정수비가 됐구나. 그 왜 정수비가 됐느냐? 이 상태가 안정평형점이라는 거죠. 자, 수선의 공전주기와 자전주기가 3대 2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그 수성이 해와 가장 가까울 때 가장 무거운 그 수성의 그 외곽이 가장 무거운 방향이 해를 향하고 있는 상태에서 출발한다는 거죠. 처음에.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가장 무거운 부분이 가장 가까울 때 해를 향하도록 그 방향이 결정이 된 거예요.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것이 한 바퀴 돌면은 반대로 뒤집힙니다. 가장 멀어집니다. 가장 무거운 쪽이. 그 다음에 다시 또 한 바퀴 돌면은 다시 또 해를 보게 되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물론 그 공전주기와 자전주기가 같아지는 것이 바닥 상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달은 지구를 향해서 언제나 한 면만 보잖아요. 공전주기와 자전주기가 같아서 그런 건데, 수성도 원래 바닥 상태는 해를 향해서 한 면만 봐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죠. 왜 그렇게 되느냐? 준안정 상태에 빠졌는데 이게 이 그 바닥 상태로 가기 위한 언덕을 넘어가야 되는데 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수십억 년 동안. 그 다음에 목성과 토성의 공전주기 2대 3, 그 다음에 1대 2대 4. 이것도 어, 다른 천체들의 공전주기들이 정수비가 된다는 거는 그때가 가장 안정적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생각하기에는 아, 이것도 2대 3이고 1대 2대 4니까 같지 않으니까 준안정 상태겠거니 생각하게 되겠는데, 사실은 케플러의 조화 법칙에 의하면은 공전 궤도의 반지름이 다르면은 그 공전 주기도 달라지잖아요. 뭐 그 R의 세제곱분의 T의 제곱은 일정한 어떤 상수가 된다. 뭐 이거 공식 다 알고 계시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그 공전주기와 자전주기의 그 바닥 상태가 되더라도 똑같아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정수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앞에 수성의 공전주기와 자전주기는 준안정 상태가 되는 거고요. 목성과 토성의 공전주기, 그 다음에 갈릴레이 위성들의 공전주기는 안정평형이 되는 겁니다. 이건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조금 다르다는 거. 네, 바닥 상태와 준안정 상태의 다른 예로 화학적인 거를 한번 꺼내봤어요. 자, 액체가 들어있는 손난로 핫팩인데 이 핫팩 안에 들어있는 액체는 준안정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안에 보면은 그 동그만 혹은 뭐 다른 모양일 수 있겠죠. 똑딱이가 들어있죠. 그래서 똑딱이를 똑딱 해가지고 충격을 가하면은 그 충격파의 저압 부위에서 액체가 고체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고체는 다시 액체를 고체로 변하게 만드는 촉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서서히 고체가 늘어나 가지고 전체가 다 고체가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준안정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가는 그 과정에서 그 위치에너지 차이만큼을 열로 방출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온도가 올라가면 위치 에너지가 상태가 변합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액체 상태가 바닥 상태가 되고 고체 상태가 준안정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고체가 이제 그 뜨거운 물에 넣고 시간이 지나면은 고체가 액체로 변합니다. 그 다시 재활용을 다시 또 그 추운 데 가면은 열을 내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연료의 연소, 음식물의 소화 후 금속의 산화 이런 거 다 지금 보면 예를 들어 금속의 산화하면은 우리가 쇠붙이를 갖다 놓으면은 처음에는 다 이제 순수한 금속 상태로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산소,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해서 녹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게 이제 녹이 바닥 상태고 순수한 금속 상태인 것이 이제 준안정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생각을 하면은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준안정 상태와 바닥 상태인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겠어요. 맞습니다. 그 말씀이 맞습니다. <laughs> 자, 그다음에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속담 중에 백지장도 맞으면 낫다 그런 게 있는데, 네, 뭐 그냥 그렇구나. 그다음에 그 단체 생활이 있죠. 단체에서 회사 생활, 그다음에 가족 생활 이런 것에서도 우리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어떤 단체에 속하면은 더 많은 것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기는 쉬운데 나오기는 힘들죠. 그것을 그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와 상당히 비슷해 보입니다. 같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원리상으로 비슷해 보인다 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과학사에 큰 영향을 미친 경우인데 바로 천동설입니다. 중세 1000년 동안 유럽을 암흑의 구름덩이로 빠뜨렸잖아요. 천동설이. 근데 이 천동설이 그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를 이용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벼운 거는 하늘로 올라가고, 그래서 하늘로 올라간 거는 그곳에 있는 그 천상계의 어떠한 다른 물질로 이루어져 있고, 그다음에 땅에 있는 거는 땅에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잘못 해석하는 바람에 과학 자체를 과학 자체 발전을 완전히 뭉개버렸고요. 이게 그리스 시대보다 더 퇴보했잖아요. 뭉개버렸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을 죽게 만들고, 그 다음에 권력자들을 비호하는 그런 결과가 돼버렸죠. 네, 그래서 천동설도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를 이용해서 만들어졌다. 근데 잘못 만들어진 거다. 해석을 잘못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영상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거는 바로 이거예요. 쉽다고 교과서에 나온 거 그냥 건너뛰기보다 하나하나가 왜 이런 내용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는 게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은 굉장히 어렵다고 하고 어떤 부분은 굉장히 쉽다고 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어려운 부분을 우리가 이해 못하는 이유가 쉬운 부분을 그냥 건너뛰어서 그런 걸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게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본 전체 위치에너지 최소의 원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따로 한번 어떤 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셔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게 그냥 개요만 소개한 거라서 진짜 얼렁뚱땅 하면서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찾아보면은 그 뭐 위키백과 같은 데 들어가 보면은 막 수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나게 복잡한 것도 많이 나와요. 근데 그거는 보지 마세요. 그거는 이제 그 대학교 최소한 대학교 대학원은 가야 볼 만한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언젠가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goldenbug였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